봄을 맞아 떠나는 걷기 좋은 국내 여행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즈넉한 자연 풍경과 아름다운 봄꽃이 가득한 충청도로 떠나볼 텐데요. 내수도 살리고 즐거움도 찾는 봄철 국내 여행, 이문석 여행 작가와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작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떠나볼 여행지는 충청도인데요.
네.
우선 작가님께서도 아마 충청도 여행 많이 가보셨을 텐데 그중에 가장 좀 좋았던 여행지 어느 곳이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이 수도권에서 가장 가기 좋은 곳이 충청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서산에 있는 어, 유기방 가옥을 한번 방문한 적이 있는데, 어, 그때 방문했을 때가 이제 그 주중이었고 또 때마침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아주 호젓하게 여행을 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음. 네. 어딜 가나 좀 사람이 많은 봄꽃 축제 현장인데 저희가 하나씩 좀 살펴보죠. 먼저 가장 먼저 만나볼 곳은 바로 충청도 천안입니다.
음.
천안하면 호두과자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봄꽃 여행지로도 유명하다고요?
네. 네네. 천안에 가시면요, 그 단국대학교라는 캠퍼스가 있습니다.
네.
그 캠퍼스 내에 천호지라고 하는 호수가 있는데요. 이게 원래는 천구백오십 년도경에 농업용수를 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가 지금은 이것이 시민의 휴식터로서 이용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호수 주변에 이제 벚꽃과 개나리 등이 만개해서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봄속으로 빠져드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고, 또 이 호수 둘레길의 특징이 있는데요.
어.
오르막과 내리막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또 그 호수 주변에는 전망 좋은 카페가 많습니다. 그래서 한 바퀴 도시고 난 다음에 어, 그림 좋은 곳에서, 풍경 좋은 곳에서 커피도 한잔하고 오신다라면 더 여유롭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각원사라고 하는 절인데요. 어, 이 절은 그 천구백칠십오 년에 그 축성된, 마-, 만들어진, 어, 현대 만들어진 절이지만은, 어, 대웅전 넓이가 한 이백 미터 정도, 아, 이, 이백 평 정도 이럴 정도로 꽤 넓은, 어, 대웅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목조 건물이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자, 이곳에는 뭐 벚꽃과 그리고 능수버들이 아주 허드러지게 펴서, 어, 가는 사람들마다 이제 그 봄을 즐길 수가 있고, 또 이게 태설, 어, 태, 저기 태조산 기슭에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요. 또 주변 경치가 또 숲속이다 보니까 또 빼어나서, 어, 가보시면 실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또 천안에 가셨다라면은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호두과자 빼놓을 수가 없겠죠.
아, 그렇죠.
네, 근데 이 호두가, 호두에다가 또 마늘을 같이 첨가해서 만든 양념 족발이 있는데요. 요게 또 요즘 인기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드셔보시고요. 또 천안에서 요즘 명물로 떠오르고 있는 음식이 있는데 바로 달달한 멜론입니다. 이 멜론은 뭐 여름철에 제철입니다만은 잘 기억하셨다가 어, 천안에 가시는 길이 있다라면 멜론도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네요.
음. 네, 호두, 마늘, 족발에다가 멜론까지 <laughs> 굉장히 좀 특이한 먹거리가 많은 곳인 것 같은데요.
네.
여기에 더해서 상대적으로 좀 매력이 덜 알려진 것 같은 지역, 아산도 있습니다. 아산하면 그래도 현충사가 먼저 떠오르긴 하거든요.
네.
어떤 지역들이 있을까요?
어, 천안 여행 계획하신다라면 천안과 아산을 하나 묶어서 이렇게 가시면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이 아산 같은 경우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아산 현충사 빼놓을 수가 없죠.
예.
뭐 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사당이 있던 곳으로서 많이 알려져 있죠. 어, 그런데 이게 일제강점기 시대에 어, 이순신 장군의 이 묘소가 어, 일본인에게 경매로 넘어갈 뻔한 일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안타까워했던 이제 민족지사들이 성금을 모아서 천구백삼십이 년에 여기다가 이제 사당을 중건을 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거든요. 이곳에서 이제 많이 볼 수 있는 꽃은 목련꽃이 그렇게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목련이 조금 질 무렵이 되면은 이제 벚꽃이 피니까 시기만 잘 맞춰 가신다라면 개나리, 목련, 벚꽃을 한 번에 다 볼 수가 있는 곳이 또 이곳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린 자녀와 같이 가신다라면은 이 충무공의 어떤 생애라든가 업적들을 볼 수 있는 기념관도 같이 조성이 돼 있으니까요.
어.
그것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이렇게 어, 현충사를 들르고 난 다음에 당림미술관이라고 하는 어, 사설 미술관이 있는데 이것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은데요. 이곳은 벚꽃도 정말 아름다운 데다가 또 예술의 어떤 작품까지도 같이 겸해서 볼 수가 있으니까 두 가지를 같이 겸할 수 있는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 그래서 뭐 입장료가 있습니다만은 그 입장료가 아깝지 않을 정도로 예술 작품도 보고 벚꽃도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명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충남 일 호 미술관으로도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요. 뭐 판화라든가 서양화, 동양화 등 한 천여 점의 작품을 소장하고 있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 어린 자녀들의 어떤 미술적 감성을 일깨우는 그런 여행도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인성개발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다양한 예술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챙겨보시면 좋겠고, 또 야외에도 이 조각공원이라든가 각종 미술 작품을 볼 수가 있게끔 꾸며놨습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시면 이제 카페가 있으니까요.
네.
커피 하나 사서 어, 벚나무 아래에서 이 커피 향유도 한번 취해보시고 벚꽃 향유도 한번 취해보시는 크한 향기 있는 그런 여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산을 관광으로 간다고는 보통 생각을 못 했었는데 다양한 꽃도 있고 역사 공부, 미술 공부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었네요.
네. 음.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충청도의 봄 여행지, 충남 태안입니다. 태안에는 여러 가지 봄꽃 축제가 굉장히 많이 열리잖아요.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네. 충청도에서 이제 봄을 가장 즐기기 좋은 곳 꼽으라면 저는 태안을 꼽을 정도로 이 태안은 봄 축제와 가장 어, 그 인연이 많은 곳인데요.
네. 예.
먼저 천리포 수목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천리포 수목원은 이제 에, 한국에 귀화한 외국인이 설립한 수목원인데 이곳에서 목련 축제가 열립니다. 이 목련 축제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이곳에서만 열리는 축제거든요. 그리고 이 목련의 여러 가지 꽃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뭐 붉은색 목련, 흰색 목련, 그리고 어, 그 보라색빛 목련 등 아주 많은 종류의 목련을 볼 수가 있고요.
오.
이 축제는 삼월 이십팔일부터 해서 사월 이십사, 이십일까지 이십사 일간 개최가 됩니다. 기간이 긴 만큼 어, 여유롭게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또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 이 태안 방문의 해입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프로그램도 같이 준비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또 목련이 이 지고 질 때쯤 되면은 이 봄 축제가 또 같이 이어지는데, 에, 목련이 지고 나면은, 어, 튤립이라든가 알리움 같은 또 다양한 꽃들이 많이 만개를 하는 것이 또 천리포 수목원입니다.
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리포 수목원을 방문했을 때 꼭 빠지지 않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네.
천리포 수목원과 가까이 있는 천리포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음.
그 해수욕장이 바라다 보이는 벤치가 있어요. 그 벤치에 앉아서 따뜻한 봄볕에 한번 쬐보는 거.
오.
그러면은 이 시름도 잊게 되고 근심 걱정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천리포 수목원이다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리고 또 태안에 가시면요. 태안은 그 다양한 이제 산물이 다 모이는 아주 먹거리가 많은 곳인데, 어, 현지에서 생산한 이 식자재하고 그리고 특산품을 판매하고 있는 그 직영 판매장들이 있습니다.
네.
그 판매장에 가서 이 봄이 되면은 가장 이 맛있는 게 쭈꾸미입니다. 이 쭈꾸미에다가 바지락 같은 이 싱싱한 해산물도 같이 겸해서 드신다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봄에는 봄꽃도 좋지만 또 봄볕도 좋잖아요.
그렇죠.
천리포 해수욕장 저도 꼭 가봐야겠습니다.
네네.
네. 자, 그리고 충청도를 대표하는 도시 중 한 곳이죠. 청주. 제가 느끼기엔 약간 좀 도시에 가깝거든요.
음.
청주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봄 여행지가 있다고요?
맞습니다. 청주 하면은 이제 봄에 가보기 좋은 곳, 물론 가을에 가셔도 좋은데요.
네.
어, 특히 이제 봄에 가시면 좋을 곳이 청남대라는 곳이 있어요.
음.
이 대청호 자락이 있기 때문에 그 풍경도 아주 빼어나고요. 그리고 대청호가 이제 그 식수원 보호구역이다 보니까 자연 생태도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자, 이 청남대는, 어, 따뜻한 남쪽에 있는 청와대라는 뜻에서 청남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어. 네.
이게 천구백, 아, 저기, 천구백팔십삼 년도부터 어, 우리나라 대통령의 공식 별장으로 사용이 되다가 이천삼 년에 일반인에게 공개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어, 이곳을 이용했던 대통령이 한 다섯 분 정도가 계시는데 그분들이 한 팔십여 차례 이렇게 이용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한 고민도 이곳에서 하셨을 것이고, 그리고 지역민을 만나는 어떤 그런, 어, 회동의 장소도 됐다라고 합니다.
자, 이 시, 청남대에 가보시면요, 먼저 탁 트인 잔디 공원이 있는데요. 원래는 거기가 헬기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골프장이었는데 그곳에 잔디가 아주 푸르러서 정말 눈이 시원하다. 우리 흔히 개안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런 느낌 많이 받으실 수가 있을 것이고요. 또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이제 데크길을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되는데 그 길은 양식장이 있어요. 그래서 팔뚝만한 잉어도 볼 수가 있으면서 그들 친구를 바라볼 수가 있고, 또 조붓한 숲길을 따라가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게 오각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이 정자에서 내려다 보면은 이제 대청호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입니다.
음. <laughs> 네.
정말 풍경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그림 같은 어, 풍경을 볼 수가 있는 곳이 그늘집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그늘집은 어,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이 갖추어져 있는데 물론 지금은 낚시는 안 됩니다만은 그런 그늘집에서 조금 더 호젓한 풍경을 즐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대청호가 어, 외부인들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다 보니까 그동안에 천연기념물 같은 아주 이 식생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는 수달도 가면은 운이 좋으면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날다람쥐를 비롯해서 어, 멧돼지, 고라니 같은 이런 야생동물도 같이 청남대의 한 식구가 돼서 서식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 또 조경수가 어, 십일만 그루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자생하고 있는 야생화가 백사십여 종에 이르거든요.
음.
이 조경수와 야생화가 계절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좀 더 꼼꼼하게 챙겨보시면은 이 봄에 뭐랄까요, 이불을 한 단짝 하나 이렇게 걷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대통령의 또 별장이 있다고 하니까 이건 정말 믿고 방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다음 여행지는 충청도 하면 우리가 사실 이렇게 사투리도 조금 넉넉하고 여유로운 그런 느낌이 느껴지잖아요.
네, 네네.
그런 여유로움을 가득 담은 충남 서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여기에선 또 어떤 여행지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유희왕 가옥도 서산에 있는데요.
네.
이 서산에 가보시면 꼭 빼놓지 말고 가보셔야 되는 게 특히나 어, 그 충청도권에 이제 일반 벚꽃이 다 저물 때 이곳을 가시면 좋아요. 그래서 한 어, 사월 중순쯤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바로 개심사라는 절입니다.
어.
이 개심사는 정말 그 절 속에 들어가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정말 시름도 다 잊을 수 있을 만큼 이 숲이 깊은 곳이라서 정말 좋고요. 어, 그리고 이곳은 그 충남의 사 대 사찰로 손꼽힐 만큼 아주 오래된 어, 고찰입니다. 그리고 어, 삼국시대 때 만들어졌던 그 대웅전 기단에다가 조선 중기 때, 아, 조선 초, 초기죠. 조선 초기 때 이곳에 이제 다시 대웅전을 중건했는데요.
네.
그래서 고려시대 건축 양식하고 조선 초기의 건축 양식이 같이 결합돼 있는 그 대웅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건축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야, 이 대웅전을 보면서 어, 감탄하게 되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또한 사찰의 그 자리가 한 곳이 좀 숲속에 있다 보니까 마치 뭐랄까요, 그 식물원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또 어, 산림욕장에 온 듯한 느낌도 받을 수가 있어서 더없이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곳에서 피는 그 꽃이 어, 겹벚꽃이라는 꽃인데요.
음. 아, 예쁘죠.
한 송이만 피는 것이 아니라 여러 송이 같이 핍니다. 그런데 겹벚꽃이다 보니까 꽃이 커요. 여러 송이 같이 모여 있다 보니까 그 꽃이 어, 갓난아기 주먹, 주먹만큼 큰 꽃들도 발견할 수가 있으니까 그곳에서 한번 인생 사진 남기는 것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저희가 오늘 걷기 좋은 충청도의 여행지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충청도의 봄 여행지는 예산입니다.
네.
어, 예산에는 또 어떤 여행지들이 있는지 아마 궁금하신 분들 많을 텐데 가족끼리 떠나기가 좋다고요?
네. 어, 저기 예산에 가시면은 아그로랜드 태산목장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네.
이 태산목장 같은 경우는 이천사 년도에 우리나라 최초로 어, 목장을 체험할 수 있는, 낙농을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린 자녀와 같이 갔을 때는 뭐 소에게 여물을 먹인다든가, 그리고 이 송아지에게 우유를 먹인다든가 이런 어떤 그 목장에서만 할 수 있는 체험을 직접 해볼 수가 있고요.
오.
그리고 요즘에는 에스엔에스 문화가 많이 발달되면서 연인이나 가족이나 그리고 어, 사진 애호가들이 이곳에 가서 다양한 예쁜 사진을 많이 찍어 오시더라고요.
네.
그 사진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어, 벚꽃을 배경으로 해서 또 푸른 목장을 배경으로 해서 사진을 찍으니까 아주 목가적이고 서정적인 그런 사진들을 찍을 수가 있고요.
예. 네.
또 연인들은 여기 가서 이제 그 셀프 웨딩을 많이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면사포도 같이 들고 와서 사진 찍는 풍경도 봤는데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고, 이 겹벚꽃이 지고 나면, 그러니까 사월이 지나서 한 오월 정도가 되면은 수레국화라는 꽃이 핍니다. 수레국화가 피고 그리고 어, 꽃이 큰 작약꽃도 만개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 사월과는 또 다른 오월의 풍경을 맞이할 수가 있고요. 또 이후에 유월에 가시고 칠월에 가신다면 또 여름꽃이 많이 피기 때문에 계절마다 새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이곳에 그 레스토랑과 카페가 잘 되어 있어요.
네.
그곳에서 오랜만에 한번 브런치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좀 꽃을 작은 그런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큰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예산에 한번 가보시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수레국화가 작고요. 작약은 큽니다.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다음으로 만나볼 충청도의 도시는 홍성입니다. 홍성하면 한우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laughs> 관련해서는 봄 여행지로는 어느 곳에 가면 좋을까요?
아, 우선 홍성에 가시면요. 이름도 정말 귀여워요. 거북이 마을이라는 곳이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 거북이 마을은 어, 아홉 가지 보물을 품고 있다, 덮고 있다라고 해서 보개산 자락에 위치한 마을이 거북이 마을인데, 이 마을에는 이제 사월 초에 가시면요.
음.
벚꽃과 개나리가 아주 흐드러지게 피고 그리고 수선화도 아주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작은 마을에 옹기종기 꽃이 펴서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마을은 어, 그 주차장에 내리자마자 바로 벚꽃과 수선화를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많이 헤매지 않아서 좋겠고, 또 이 마을에 벽화가 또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꽃도 화사하죠, 벽화도 화사하죠.
네.
그래서 화사한 봄날에 내 옷까지 좀 더 화사하게 입고 간다면 좀 더 멋진 사진도 추억으로 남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홍성에 가시면은요, 봄꽃 여행지로서 이 그림 같은 수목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그 사립 수목원인데요. 어, 뭐 갤러리나 돌탑 그리고 정원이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이런 조경과 어우러져서 또 다양한 수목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뭐 당연하게 벚꽃 같은 경우는 많이 보실 수가 있겠지만은 이곳의 메리트는 뭐냐면은 어, 소나무에 있습니다.
오.
소나무가 아주 우거진데요. 그 소나무가 정말 하늘 높이 솟아서 어, 솔향을 맡는다라는 기분이 이런 것이구나라고 한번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용하게 한번 솔향을 맡으면서 솔숲길을 한번 거닐어 보신다라면은 봄 여행을 만끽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자, 그리고 홍성에 가셨으니까 그냥 오시면 안 되죠.
네.
홍성 한우 꼭 한번 드시고 오시면 좋은데요. 우리가 흔히 홍성 한우, 뭐 한우는 비싸다라는 선입견이 많겠지만은 이 홍성에 가시면은 한우를 조금 더 저렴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잘 알아보시고 가시면요, 맛집, 현지인이 가는 맛집으로 한번 골라보시면은 좀 더 저렴하게 홍성 한우를 즐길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낮에는 소나무 그 숲속 안에 들어가 있고 또 저녁에는 홍성 한우 즐기고 그러면 딱 좋겠네요.
네, 네.
자, 충남 여행지 위주로 지금까지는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충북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충북의 단양, 패러글라이딩 하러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근데 굉장히 유명한 카페들도 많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단양 한번 소개해 주시죠.
어, 단양, 뭐 자연과 어우러진 여행지 중에서 충청도에서 일 위를 꼽자라면 단양을 꼽을 거예요.
네.
그만큼 어, 단양에는 외지 여행지들이 참 많고요. 외지 여행가들이 참 많고요. 실제로 단양에 가보면은 현지인보다 외지인들이 더 많을 정도로 아주 여행자들이 많습니다.
오.
그중에서 봄에 가신다라면은 소금정 공원이 저는 숨, 어, 숨어있는 어떤 여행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아직 일반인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예.
그런데 이곳은 사월에 가는 것보다는 한 오월경 장미가 핀다라는 소식을 듣는다라면 그때 한번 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상진 고개 자락에 이곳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남한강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강변을 풍경을 바라보면서 길게 이루어진 그 장미 터널로 이루어진 그곳을 걷다 보면은 어, 장미향이 꽃향기 중에서 아마 제일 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옷에 장미향이 배이지 않을까 정도 생각할 정도로 장미향이 깊게 나고요.
그렇죠. 음.
그리고 조금 고개를 내밀어서 밖을 쳐다보면은 이 남한강이 정말 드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유유롭, 여유자족하게 그런 것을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겠고, 어, 또 이 소금정 정원은 정말 그 외지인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가신다라면은 좀 더 호젓하게 여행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또 오월에 가신다라면은 잊지 말아야 되는 게 단양에는 소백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이 소백산 국립공원에는 철쭉제가 열리거든요. 지금 오래된, 어, 축제인데 이 축제가 오월 이십이일부터 해서 오월 이십사일까지 나흘간 열립니다.
네.
이 소백산 철쭉과 관련된 여러 전시와 더불어서 트롯 공연과 그리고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이디엠 공연까지 다양한 음악 공연을 같이 즐길 수 있게끔 준비를 하고 있더랍니다.
네.
그래서, 어, 다채로운 경험을 하고 싶더라면 소백산 철쭉제 꼭 기억하셨다가 등산도 하시고 꽃도 한번 만끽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충북의 도시들 중에는 확실히 좀 관광지로 유명한 곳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공주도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길 거리마다 사실은 원래도 역사나 전통이 어우러진 곳인데 여기에 꽃까지 더하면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
네, 어, 우리가 뭐 복, 저기 봄꽃이라 그러면은 벚꽃이나 개나리, 수선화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어떻습니까? 예.
그런데 이 공주에 가시면 좀 더 다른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어떤 거냐면요. 공주에 가시면은 갑사라고 하는 아주 오래된 천년 고찰이 있어요.
음.
이 갑사에 가는 그 주차장에서부터 갑사까지 가는 그 구간이 한, 어, 사 킬로미터, 그러니까 한 십 리가량이 되거든요. 그 구간을 절반을 뚝 잘라서 한 이 킬로미터가량 되는 구간을, 어, 갑사, 어, 오리, 아, 갑사 오리길이라고 부릅니다. 아, 갑사 오리 숲길.
네.
이 오리 숲길에 가시면은 황매화라는 꽃이 핍니다.
음.
이것이 사월 한 중순경, 그러니까 벚꽃 구경 다른 곳에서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갑사 오리 숲길을 한번 찾아보시면요, 황매화 꽃이 피는데 이 황매화 꽃은 말 그대로 이제 그 황색을 띱니다. 그래서 노란, 진노란색입니다.
어. 네.
그리고 나무가 크지 않아요. 한 사람 키 정도 되는 그런 나무인데, 어, 꽃송이가 엄지손가락 정도 되는 아주 큰 송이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쭉 처지게 피니까요. 그 속에 콕 파묻혀서 찍다 보면, 사진을 찍다 보면 정말 인생 사진 하나 건졌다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홍매화는 익숙한데 또 황매화는 정말 좀 낯설게 느껴지는데요.
네. 네.
특이한 그런 인증샷 찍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충청도 봄 여행지 충북 진천입니다. 진천도 굉장히 좀 숨은 여행지 중 하나라고 하던데요. 왜 그런 걸까요?
맞습니다. 어, 뭐 옛날부터 이제 진천을 가리켜서 생거 진천이라고 해서 살아서 진천에 산다라면 정말 좋다라는 뜻으로 이제 그렇게 많이 불렀는데요.
네. 어.
이 진천 같은 경우에는 한반도 지형 전망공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예.
말 그대로, 어, 그 전망공원 전망대에 올라가면은 한반도 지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어, 높이가 얼마나 되냐면은 그 전망 타워가요, 한 십사 점 오 미터가량이 되거든요.
어, 꽤 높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높이에 올라가시면은 발 아래 이제 푸른, 어, 초평 저수지가 보이고 그 초평 저수지에 이렇게 몸을 담그고 있는 한반도 지형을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시선을 조금 옆으로 돌리면은, 어, 뭐랄까요, 작은 섬에 그 벚꽃이 정말 빽빽하게 심겨 있어가지고 정말 꽃섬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름다운 섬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반도 지형과 그 꽃섬, 그리고 이 초평저수지는 충청도에서 가장 유명한 낚시터로도 유명합니다.
네.
그래서 낚시 좌대가 여러 이 저수지에 둥둥 떠 있는데요. 그런 풍경도 함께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또 등산을 좀 좋아하신다 분을, 하는 분이 있으면은 그 한 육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은요, 두타산 삼형제봉이라는 곳이 있어요.
네.
이곳에 올라가시면은 어, 이 진달래와 그리고 그 밑에 이 한반도 지형까지 같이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것도 빼놓지 마시고 같이 챙겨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기 여행지가 즐비한 충청도의 봄철 여행 명소들을 추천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는 걷기 좋은 봄 여행 마지막 강원도 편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문석 여행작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